자, 오늘 11월 19일 오후 8시 페이즈 선수가 T1의 원딜로 무려 3년 계약이라는 이야기와 함께 지금 뭐 난리가 났죠. 물론 이제 찌라시가 있었지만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 몰랐단 말이죠. 자, 과연 어떤 일들이 벌어졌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시죠. Welcome 페이즈, welcome 페이즈. 야, 참 이게 오피셜이 언제 뜨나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페이즈 선수가 T1에 이제 오게 된다라는 얘기 있었지만 이게 3년 계약은 또 없었단 말이에요. 와, 근데 3년 계약은 정말 내부적으로 많은 검토 끝에 이렇게 또 3년 동안 함께 한다고 들었는데, 와, 이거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주실지 참 기대가 됩니다. 페이즈 인사 영상.
안녕하세요. 이번에 T1의 원거리 딜러로 새로 들어오게 된 페이즈 김선입니다. 이번에 T1이라는 팀에 오게 되면서 새로운 팀에서 새로운 팀원들과 이번에 도전을 한번 해보려 합니다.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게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근데 진짜 어리시더라. 21살이시던데요? 제가 31인데, 아, 내가 진짜 나이를 많이 먹긴 했어. 그리고 저는 페이즈님에 관해서 제가 이제 LCK에 관심이 있을 때 페이즈님이 징동에 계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페이즈님에 대한 정보가 많이 없긴 한데 일단 잘하시는 건 알았지. 근데 목소리가 너무 좋으셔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관상이 T1 관상이야. 무슨 느낌인지 알죠? 앞으로의 활약상이 너무 기대되고 어서 방송 키셨으면 좋겠다. 페이즈, 페이커가 너무 멋있어서 프로게이머 꿈을 꾸게 됐다. 와, 그래요?
누구 보고 멋있다 생각했는데 그때?
페이커.
페이커.
우리 큐베.
<laughs> 아, 눈치도 있으신데? 소심하면서? 이거 적합하다. 합격. 그래. 자, 다음. 구마를 뺀 T1 서커스 사진은 참 아프다. 아, 여기 원래 구말 선수가 딱 버젓이 있었는데. 아니, 잘생기셨는데? 잠깐만, 복장 이거 뭐야. <laughs> 아니, 복장도 합성했네? 또 하나 이제 너가 저기 들어가면 돼. 핏도 좋으시고 모자도 잘 어울리시네. 코도 잘 어울리시고 합격. 페이즈 도련님 같은 소리 하네. 와우, T1의 놀라운 선발전 주타기묘기. 과연 T1은 무사히 롤드컵에 갈 수 있을 것인가? 님도 이제 이거 해야 돼. <laughs> 아, 이게 서커스 단이 안 되려고 하지만 서커스 단이 되더라고요. 도란씨도 그렇게 됐잖아. 근데 소문 들어보니까 얘도 온갖 걸 다 했다던데? 그래요? 뭐 자료 보면서 하나하나 까보면 되니까. 현준이 형, 이 사람들 이상해요. <laughs> 희대의 명짤이다 진짜 그거는. 수환씨가 T1에 오면 맞이할 상황. 아니, 수환씨 반가워요. 어떻게 스타는 좀 치시나? 아니 뭔 애 오자마자 몬스타요. 아, 이거 도란씨 왔을 때 그거죠. 반갑다 뭐. <laughs> 화기애애하잖아. 락다운 벌써 기대되네. 원래 친해지려면은 이런 게임 하나 해주긴 해야 돼요. 그죠? 기대된다 기대돼. 야, 도련님 오신다. 도련님이래요 감독님. 크크크크크크. 쟤는 도련님, 너는 도란님. <laughs> 아, 짤이 너무 잘 어울린다. 너는 문도.
어허. 야, 이 문도밈은 진짜 오래 갈 것 같다, 이런 거 보면. 내년 T1 티스코드. 저기 형 불렀어? 아니, 왜 로밍 와주게? 아니, 형 말고. <laughs> 아, 도란 선수 왔을 때 이랬는데 어떻게 이렇게 좀 이렇게 되냐, 그죠? 자, 다음. 의외로 T1 페이즈가 확정되면 여전히 지켜지는 것. 여담으로 이번 이적을 통해 케리아와 5년 만에 구마유시와는 무려 7년 만에 호흡을 맞추며 오너 페이커와는 매번 적으로만 만나다가 처음으로 동료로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도란도 제우스와 동일하게 F점멸 사용자라 제우페국회에 이어 도우페국회 역시 저는 F점멸을 사용하는 경향이 유지됩니다. 아, F점멸의 의지. F점멸이 맞다니까. 어? F점멸이 맞아. 안녕하세요 하다가 풀써라. 페이즈. 어허, 그런 거야? 자, 다음. 자꾸 페이즈 보고 T1 가면 이상한 광고 찍어야 한다는데, 뭐야? 거기서 잘 통하는 약간 아이돌 컨셉 그런 건가 본데요? 페이즈는 이미 징동에서 단맛스맛 짠맛. <laughs> 아니 잠깐만, 징동에서 강해지셨는데? 아니 뭐야, T1 오면 서커스해야. 이미 징동에서 했어요. 이상한 광고 찍어야. 이미 징동에서 했어요. 아, 이미 준비된. 오, 그래요? 오. 승리의 T1 무한열차. 아, 여기 <laughs> 페이즈님 생겼네. 그리고 구마유시 선수의 의지가 아직 남아있고요. <laughs> 어머니와 아버지네. 아. <laughs> 야, 뭐가 좀 많이 많아졌다. 아, 그 파란빔 나오는 위치가 너무 절묘해요. 어? 아이고. 페이즈 이건 좀 논란이 있을 듯. 김수환 슈붕. 붕어빵 먹고 싶다. 슈붕. 아, 이건 페이커 선수가 좋아하시지 않을까? 맛잘알이네 급호감. 오, 우리 원딜 페이즈 왔다. 그래, 현준이한테 얘기 많이 들었다. 올해 같이 잘해보자. 네, 상혁이 형 같이 잘해봐. 근데 내가 이제 골랐으니까 이제 내가 페이즈네. 크크크크. <laughs> 아, 이거 이 짤 좀 많이 이용될 것 같은데요? 웃는다 실시. 페이즈 T1 입단 후 6개월 뒤. 수환이가 LCK 왔는데 경기 빼고 본 적이 없네. 그렇게 페이즈를 보러 간 T1 사옥에는 스키야. <laughs> 일단 바로 뺏었어. 박아박아. 아니, 더 이상 그가 알던 도련님은 사라지고 한 명의 서커스 단원만 있었다. 아니야, 원래 이랬던 사람이야. 다만 T1이 일깨워줬을 뿐. T1만 가게 되면 오브젝트 스틸을 잘한다는 소문이 있던데 과연 어떠실지. 그와의 재회는 최악이었다. 행님도 바로 뺏었어요. 아니, 방송인이 다 됐네. 페이즈가 데뷔한 이후 월즈를 우승한 팀 목록. 아, 아이고, 결국 또 T1이야? 저기 가면 월즈 우승이잖아. 3년 박아야겠다. 어? 6P까지? <laughs> 세 번 연속했으니까 3년 박으면 못해도 한 번은 먹겠지. 근데 뭔가 가능성 있어, 그죠? 안녕하세요, 페이즈입니다. 다 우승해봤는데 월즈가 아직 없어요. 이상하다. 요새 이적생들은 왜 다 월즈가 없지? 저기요. <laughs> 너가 다 가져갔잖아요. 그야 누가 다 드셔서. 아, 근데 또 만져주시더라고. 이번 도란 선수도 만져주셨잖아요, 그죠? 페이즈도 하이디라오 자주감. 그러네요. 아닌가 그냥 뭐 모아서 한 건지 모르겠는데 징동이나 아니면 우리나라 또 이렇게 하이디라오 먹으면서 또 친해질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일단 뭐 밥으로는 걱정이 안 되긴 해요. 신입 왔다고 핑계대고 하이디라오 또 갈 생각이면 개추. <laughs> 또 이제 페이커님이 몸이 안 좋으셔서 하이디라오를 줄이셔야 되는데, 아 근데 갈 것 같긴 해. 실시간 페이즈 2인스타 프사. 이제 여기에 뭐 특별히 바뀐 건 없는데 여기에 이제 페이즈 탁 이제 T1 페이즈로 탁 이제 생기겠죠. 그리고 제가 처음에 봤을 때 이게 5.1만인가 그랬거든요. 단 몇 시간 만에 5.9만까지 확 올라갔습니다. 바닷가 가서 T1 윈 쓰고 올리자. 국룰이긴 해. T1 페이즈 계약글에 징동 댓글. 다시 만날 그날까지. 뭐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지만 지금은 안 됩니다. 뭐 계속 이적하는 게 선수분들에게 있어서는 어쩔 수 없는 길이긴 하다만 한 곳에 머무는 게 난 더 좋더라. 징동 진짜 페이즈 마음에 들었었나 보네. 징동이 페이즈 진짜 좋아했음. 야 근데 거기서 온갖 광고도 다 잘하시고 살아남으신 거 보면은 그냥 페이즈님 자체가 어딜 가나 잘 녹아들으실 것 같은데 T1에 오셔서 너무 감사드릴 뿐입니다. 진짜. lol 공개 페이즈 반응. 일곱 번째 우승은 페이즈를 위한 것입니다. 여섯 번째 우승은 도란, 일곱 번째 우승은 페이즈. 월즈 우승해야겠지? 포핏 가야겠지? 현 시점 T1 팬 속마음. 25 결승전 제발 3핏, 제발 3핏, 3핏만 하면 내년 성적 개박아도 응원할게. 25 결승 후 죽어도 여한이 없다. 현 시점 우리 페이즈 월즈 우승 시켜주세요. <laughs> 제발 포핏. 그래 우린 양심이 없어. 성불했다고 생각했는데 페이즈가 월즈 우승하려고 3년 박은 이상 한 번은 더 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laughs> 그게 그렇게 됐다. 아, 올해까지만 하자. T1 걱정 마라. 페이즈 이 녀석도 정상 아니다.
바로는 안 되고 이러면 아, 이 미친놈이 아니야 이거.
막내야.
아니, 미친놈 아니야 이거.
<laughs> 분위기가 좋다.
난 모르는 일이야. 어?
아니 이미 젠지와 징동에서 조기교육이 탄탄하게 됐네 이미. 이 내면에 있으시다니까? 자 일단은 페이즈 선수와 관련된 자료는 여기까지인데 과연 이제 어떻게 될지 참으로 기대가 됩니다. 기대가 되고 페이즈 선수의 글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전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로 안녕.